속보, 임영웅 콘서트 날짜, 비밀리에 결정적 단서 유출. 9월인가 10월인가 이 질문이 폭풍을 일으키며 올 하반기의 진정한 의미를 드러낸다. 팬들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 네, 안녕하십니까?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국민 가수로 우뚝 선 임영웅 씨의 모든 행보는 언제나 뜨거운 관심의 중심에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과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에게는 작은 소식 하나하나가 큰 설렘으로 다가오는데요. 최근 임영웅 씨가 자신의 생일을 맞아 진행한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정규 2집 앨범과 하반기 콘서트, 그리고 방송 활동에 대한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대답은 시원한 확답이 아닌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아리송한 표현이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단어 속에 숨겨진 임영웅 씨의 특별한 소통 방식, 그리고 팬들을 더욱 애태우는 밀당의 미학에 대해 심도 깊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임영웅 씨가 던진 이 두 단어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며 우리는 언제쯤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실마리를 하나씩 풀어가 보시죠. 조만간과 하반기, 단순한 예고인가, 치밀한 전략인가? 지난 6월 16일 임영웅 씨는 자신의 생일을 기념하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실시간으로 참여한 이날 방송의 최대 관심사는 단연 정규 2집 앨범과 콘서트 개최 시기였습니다. 팬들의 간절한 질문에 임영웅 씨는 정규 앨범은 조만간 발매될 것이며 콘서트는 하반기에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TV 출연과 관련해서는 여러 방송에 출연할 계획이 있다고 덧붙였죠. 표면적으로 보면 팬들의 궁금증에 답을 해준 것 같지만 사실 이는 매우 절묘한 밀당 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표현은 구체적인 시점을 명시하지 않음으로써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기다림의 설렘을 극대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공개하기보다는 안개를 살짝 걷어내 실루엣만 보여줌으로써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것이죠. 이는 마치 잘 짜인 한 편의 드라마 예고편과도 같습니다. 시청자들은 예고편에 등장한 몇 가지 단서만으로 앞으로 전개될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추측하며 본방송을 더욱 애타게 기다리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임영웅 씨 본인도 앨범 작업이 70에서 80% 정도 완성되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타이틀곡 선정, 뮤직비디오 촬영, 후반 믹싱 및 마스터링 등 아직 결정하고 마무리해야 할 작업들이 남아있기에 구체적인 날짜를 확정하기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마저도 팬들과의 소통에 활용하는 그의 모습에서 밀당의 귀재다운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조만간이 대체 언제일까? 하반기 콘서트는 몇 월부터 시작할까? 와 같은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되고 이는 곧 임영웅 씨의 다음 행보에 대한 폭발적인 관심으로 이어집니다. 조만간의 미학, 기다림을 즐거움으로 바꾸는 마법. 그렇다면 임영웅 씨가 언급한 조만간은 과연 언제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조만간의 사전적 의미는 기르거나 늦거나 간에 또는 머지않아 고도로 해석됩니다. 과거에는 다소 부정적이거나 불확실한 미래를 나타내는 뉘앙스로 쓰이기도 했지만 현대 국어에서는 가까운 시일 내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임영웅 씨의 조만간 발언은 앨범 발매가 결코 멀지 않았음을 시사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일각에서는 조만간을 통상적으로 2주 이내를 의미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를 라이브 방송 시점인 6월 16일에 대입해보면 6월 말 혹은 늦어도 7월 초에는 앨범 발매와 관련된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지 않겠냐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의 정규 1집 HERO 발매 당시를 돌이켜보면 약 한 달 전부터 tracklist 공개, 콘셉트 포토, 티저 영상 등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프로모션 전략을 선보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정규 2집 역시 7월 초에는 발매일 확정 소식을 전하고 이후 본격적인 컴백 카운트다운에 돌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조만간이라는 표현이 주는 미학은 바로 기대감 그 자체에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기쁨보다 그 목표를 기대하고 상상하는 과정에서 더 큰 행복과 설렘을 느낀다고 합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의 조만간이라는 한마디에 과연 어떤 명곡들이 담겨 있을까, 이번 앨범 콘셉트는 어떨까 등 즐거운 상상을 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즉, 임영웅 씨는 단순히 앨범 발매를 예고한 것이 아니라 팬들에게 기다림이라는 특별한 선물을 안겨준 셈입니다. 하반기의 약속, 전국을 뒤덮을 영웅의 귀환, 9월인가 10월인가? 조만간 앨범이 발매된다면 하반기 콘서트는 언제쯤 시작될까요? 일반적으로 하반기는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정규 2집 앨범이 7월 말이나 8월 초에 발매된다고 가정하면 팬들이 새로운 노래를 충분히 감상하고 따라 부를 수 있는 시간을 고려할 때 콘서트는 9월 이후에 시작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전국 투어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대규모 공연장 대관 문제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요 도시의 체조 경기장이나 스타디움급 공연장들은 보통 1년 전부터 예약이 꽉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영웅 씨 역시 라이브 방송에서 전국 투어를 할 경우 공연장 대관 계약이 쉽지 않아 일정을 미리 말씀드리기 어렵다고 언급하며 이러한 현실적인 어려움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치밀한 계획하에 대관을 진행하고 있겠지만 모든 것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신중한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정황들을 종합해 볼 때 팬들 사이에서는 9월 혹은 10월에 서울을 시작으로 대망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SBS에서 방영될 예능 첫마을 히어로의 편성 시기 또한 중요한 변수입니다. 첫마을 히어로는 도시를 떠나 시골에서 힐링 여행을 하는 콘셉트의 프로그램으로 앨범 활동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하반기, 즉 콘서트 투어 시작과 비슷한 시기에 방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앨범과 콘서트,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까지. 2025년 하반기는 그야말로 임영웅의 시간이 될 전망입니다. 결론, 팬심을 꿰뚫는 밀당의 미학, 신뢰가 있기에 가능하다. 지금까지 임영웅 씨의 조만간과 하반기 발언에 담긴 의미와 그의 영리한 소통 전략에 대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임영웅 씨의 밀당은 팬들에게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 답답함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더 큰 설렘과 기대감을 안겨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어떤 것을 보여줘야 가장 큰 행복을 줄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어쩌면 팬들은 이미 이러한 임영웅 씨의 소통 방식을 함께 즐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해진 답을 바로 듣는 것보다 함께 추리하고 기다리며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더 큰 유대감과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죠. 이러한 상호작용은 임영웅 씨와 그의 팬덤 영웅시대 사이에 형성된 깊은 신뢰와 사랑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아름다운 약속 아래 우리에게는 그가 펼쳐 보일 눈부신 음악의 향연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과연 임영웅 씨는 어떤 역대급 앨범과 환상적인 무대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뒤흔들어 놓을까요? 그의 다음 행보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임영웅 씨의 밀당 전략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기다림의 미학을 즐기는 것이 좋으신가요? 아니면 조금 더 구체적인 정보를 원하시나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저희는 더욱 흥미로운 트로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국민 가수로 우뚝 선 임영웅 씨의 모든 행보는 언제나 뜨거운 관심의 중심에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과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에게는 작은 소식 하나하나가 큰 설렘으로 다가오는데요. 최근 임영웅 씨가 자신의 생일을 맞아 진행한 라이브 방송에서 팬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정규 2집 앨범과 하반기 콘서트, 그리고 방송 활동에 대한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대답은 시원한 확답이 아닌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아리송한 표현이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단어 속에 숨겨진 임영웅 씨의 특별한 소통 방식, 그리고 팬들을 더욱 애태우는 별표 별표 밀당의 미학 이 별표 별표에 대해 심도 깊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임영웅 씨가 던진 이 두 단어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며 우리는 언제쯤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실마리를 하나씩 풀어가 보시죠. 조만간과 하반기, 단순한 예고인가? 치밀한 전략인가? 지난 6월 16일 임영웅 씨는 자신의 생일을 기념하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실시간으로 참여한 이날 방송의 최대 관심사는 단연 정규 2집 앨범과 콘서트 개최 시기였습니다. 팬들의 간절한 질문에 임영웅 씨는 별표 별표 정규 앨범은 조만간 발매될 것이며 콘서트는 하반기에 개최할 예정 별표 별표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TV 출연과 관련해서는 여러 방송에 출연할 계획이 있다고 덧붙였죠. 표면적으로 보면 팬들의 궁금증에 답을 해준 것 같지만 사실 이는 매우 절묘한 별표 별표 밀당 화법 별표 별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표현은 구체적인 시점을 명시하지 않음으로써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기다림의 설렘을 극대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공개하기보다는 안개를 살짝 걷어내 실루엣만 보여줌으로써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것이죠. 이는 마치 잘 짜인 한 편의 드라마 예고편과도 같습니다. 시청자들은 예고편에 등장한 몇 가지 단서만으로 앞으로 전개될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추측하며 본방송을 더욱 애타게 기다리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임영웅 씨 본인도 앨범 작업이 70에서 80% 정도 완성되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타이틀곡 선정, 뮤직비디오 촬영, 후반 믹싱 및 마스터링 등 아직 결정하고 마무리해야 할 작업들이 남아있기에 구체적인 날짜를 확정하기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마저도 팬들과의 소통에 활용하는 그의 모습에서 밀당의 고수다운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조만간이 대체 언제일까? 하반기 콘서트는 몇 월부터 시작할까? 와 같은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되고 이는 곧 임영웅 씨의 다음 행보에 대한 폭발적인 관심으로 이어집니다. 조만간의 미학, 기다림을 즐거움으로 바꾸는 마법. 그렇다면 임영웅 씨가 언급한 조만간은 과연 언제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조만간의 사전적 의미는 기르거나 늦거나 간에 또는 머지않아 곧으로 해석됩니다.
과거에는 다소 부정적이거나 불확실한 미래를 나타내는 뉘앙스로 쓰이기도 했지만 현대 국어에서는 가까운 시일 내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임영웅 씨의 조만간 발언은 앨범 발매가 결코 멀지 않았음을 시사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일각에서는 조만간을 통상적으로 2주 이내를 의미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를 라이브 방송 시점인 6월 16일에 대입해보면 6월 말 혹은 늦어도 7월 초에는 앨범 발매와 관련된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지 않겠냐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의 정규 1집 DMHERO 발매 당시를 돌이켜보면 약 한 달 전부터 tracklist 공개, 콘셉트 포토, 티저 영상 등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프로모션 전략을 선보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정규 2집 역시 7월 초에는 발매일 확정 소식을 전하고 이후 본격적인 컴백 카운트다운에 돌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조만간이라는 표현이 주는 미학은 바로 기대감 그 자체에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인간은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기쁨보다 그 목표를 기대하고 상상하는 과정에서 더 큰 행복과 설렘을 느낀다고 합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의 조만간이라는 한마디에 과연 어떤 명곡들이 담겨 있을까, 이번 앨범 콘셉트는 어떨까 등 즐거운 상상을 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즉 임영웅 씨는 단순히 앨범 발매를 예고한 것이 아니라 팬들에게 기다림이라는 특별한 선물을 안겨준 셈입니다. 하반기의 약속, 전국을 뒤덮을 영웅의 귀환. 조만간 앨범이 발매된다면 하반기 콘서트는 언제쯤 시작될까요? 일반적으로 하반기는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정규 2집 앨범이 7월 말이나 8월 초에 발매된다고 가정하면 팬들이 새로운 노래를 충분히 감상하고 따라 부를 수 있는 시간을 고려할 때 콘서트는 9월 이후에 시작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전국 투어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대규모 공연장 대관 문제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요 도시의 체조 경기장이나 스타디움급 공연장들은 보통 1년 전부터 예약이 꽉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영웅 씨 역시 라이브 방송에서 전국 투어를 할 경우 공연장 대관 계약이 쉽지 않아 일정을 미리 말씀드리기 어렵다고 언급하며 이러한 현실적인 어려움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치밀한 계획하에 대관을 진행하고 있겠지만 모든 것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신중한 입장을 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정황들을 종합해 볼 때 팬들 사이에서는 9월 혹은 10월에 서울을 시작으로 대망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여기에 SBS에서 방영될 예능 별표 별표 천만 마을 히어로 별표 별표의 편성 시기 또한 중요한 변수입니다. 천만 마을 히어로는 도시를 떠나 시골에서 힐링 여행을 하는 콘셉트의 프로그램으로 앨범 활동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하반기, 즉 콘서트 투어 시작과 비슷한 시기에 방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앨범과 콘서트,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까지. 2025년 하반기는 그야말로 별표 별표 임영웅의 시간 별표 별표이 될 전망입니다. 결론, 팬심을 꿰뚫는 밀당의 미학, 신뢰가 있기에 가능하다. 지금까지 임영웅 씨의 조만간과 하반기 발언에 담긴 의미와 그의 영리한 소통 전략에 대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임영웅 씨의 밀당은 팬들에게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않아 답답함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더 큰 설렘과 기대감을 안겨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어떤 것을 보여줘야 가장 큰 행복을 줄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어쩌면 팬들은 이미 이러한 임영웅 씨의 소통 방식을 함께 즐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해진 답을 바로 듣는 것보다 함께 추리하고 기다리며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더 큰 유대감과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죠. 이러한 상호작용은 임영웅 씨와 그의 팬덤 영웅시대 사이에 형성된 깊은 신뢰와 사랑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아름다운 약속 아래 우리에게는 그가 펼쳐 보일 눈부신 음악의 향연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과연 임영웅 씨는 어떤 역대급 앨범과 환상적인 무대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뒤흔들어 놓을까요? 그의 다음 행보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임영웅 효과의 지속 가능성과 팬덤 문화의 미래. 임영웅 씨의 소통 방식과 팬덤 영웅 시대의 반응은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현대 디지털 시대의 팬덤 문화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밀당이라는 전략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것은 아티스트에 대한 팬들의 깊은 신뢰와 충성심이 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1. 스토리텔링 기반의 팬덤 참여 유도. 임영웅 씨는 불확실한 표현을 통해 팬들이 스스로 다음 스토리를 상상하고 추측하게 만듭니다. 이는 팬들에게 단순한 정보 수신자가 아닌 아티스트의 다음 행보를 함께 만들어가는 능동적인 참여자로서의 역할을 부여합니다. 이러한 스토리텔링 기반의 소통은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하고 아티스트에 대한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팬들은 단순히 결과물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 과정 자체를 즐기는 놀이의 형태로 팬 활동을 이어가는 것이죠.
2. 기다림이 희소성과 가치를 높이는 마케팅 전략. 현대사회는 즉각적인 정보와 결과물을 요구하는 fast 문화에 익숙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임영웅 씨의 조만간과 하반기라는 모호한 예고는 오히려 별표 별표 희소성과 기다림의 가치 별표 별표를 높이는 역설적인 마케팅 전략이 됩니다. 팬들은 오래 기다린 만큼 공개될 앨범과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크게 느끼게 되며 이는 실제 발매 시점에 폭발적인 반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느린 마케팅은 대량 생산되는 콘텐츠 속에서 임영웅만의 차별화된 전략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3. 아티스트 팬 간의 진화된 관계 모델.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의 관계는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와 객석의 팬이라는 일방적인 관계를 넘어섭니다. 아티스트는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정확히 이해하고 섬세하게 대응하며 팬들은 아티스트의 진심을 알아보고 무한한 지지와 사랑을 보냅니다. 이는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별표 별표 진화된 팬덤 관계 모델 별표 별표를 제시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아티스트의 장기적인 활동 기반이 되며 어떠한 외부적인 요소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팬덤 파워를 유지하게 합니다. 4. 정보 과잉 시대의 정보 절제 전략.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대중은 피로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사전에 상세히 공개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죠. 임영웅 씨의 정보 절제 전략은 이러한 시대적 흐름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는 주되 궁금증을 남겨두는 방식은 오히려 호기심을 자극하고 대화의 여지를 남김으로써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하게 만듭니다. 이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 팬들이 자발적으로 아티스트에 대한 정보를 탐색하고 공유하게 만드는 효과를 낳습니다.